안녕하세요. 아주경제 정명섭입니다. 오늘도 화웨이 커넥트 행사 참석했는데요. 오늘 이 일차를 맞아서 어, 오늘은 전시 부스를 한번 돌아볼 예정입니다. 네, 지금 저는 일 층 전시관을 둘러보고 있는데요. 일 층은 여기 화웨이의 핵심 기술들과 장비가, 장비, 뭐 그런 솔루션들이 전시되어 있는 공간입니다. 화웨이가 내세우는 기술들이 모두 어, 집합되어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한번 차근차근 보면서 어떤 기술들이 있고 또 다른 파트너사들은 무엇을 전시하고 있는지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화웨이 테크포올은 화웨이의 디지털 포용 전략으로 어, 자사의 아이티 기술을 활용해서 보건과 의료, 교육 환경 등에 발생하는 여러 가지 문제들을 자사의 아이티 기술로 해결하고 모든 사람이 기술에 동등하게 접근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어, 이 프로그램은 이번 화웨이 커넥트에서 처음으로 공개됐습니다. 어센드는 화웨이의 에이아이 프로세서 라인업이고 쿤펑은 서버용 프로세서입니다. 이 두 가지를 활용해 클라우드 컴퓨팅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것인데요. 파트너사들과 개방 생태계도 구축할 예정입니다.
的名，更好的为大家提供服务。马上就是国庆节了，小勇提前给大家送上最诚挚的祝福，祝大家。
어, 여기 한 부스에 사람이 엄청 많아서 한번 와봤더니 자율주행 기술을 대결하는 곳인 것 같아요. 조그만 자, 차량, 자율주행 미니 자동차를 가지고 주어진 코스에서 어, 경연을 펼치고 있습니다.
可以看到小车已经 在选择它的路径 了。
심사위원들이 중간중간에 서서 어, 점수를 매기고 있어요.
好，我们看到交通大学呢还是稳扎稳打啊。
재밌네요.
那么
这哨子声开启，小车准备出发了。我们可以看到，小车选择的是向右行驶，能否通过第一个考验呢？
好的，接下来呢进行一个右转弯，他们的时间也很快啊，我们来看一看，现在已经是二十秒完成过半。
是，我们可以看到，是。好，我们小车稳健的停下了。
好，接下来呢，我们来看一下整场是不是有一个新的呃时间呢刷新出来。
好，我们看到的是 P 二的停车位。
五、四、三、二、一，三十二秒，好成绩。
어, 이렇게 화웨이 클라우드 서비스를 위한 엔진들도 전시가 되어 있고요.
중국 이동통신사인 차이나 유니콤과 차이나 모바일 부스도 있습니다. 중국은 올해 상반기부터 화웨이의 파이브지 장비를 활용해 대도시에서 파이브지 통신을 시범적으로 서비스했는데요. 어, 중국은 이달 말, 이달 말부터 본격적인 파이브지 상용화에 나선다고 합니다. 파이브지 상용화 이후에 선보일 여러 서비스들이 전시된 모습입니다. 화웨이의 데이터 센터가 있는 부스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화웨이의 데이터 센터는 어떤 모습인지 어, 열심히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 한편에선 데이터 센터에 어, 탑재된 여러가지 그 열 배출 기술들, 열 효율에 관한 그런 기술들을 설명하는 자리가 있었습니다.
어, 부스를 돌다 보니까 반가운 로고를 발견했어요. 보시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무슨 이벤트를 하나 본데 되게 사람이 많이 몰려있어요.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화웨이의 주요 파트너사 중에 하나입니다. 화웨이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디램과 낸드 플래시를 받아 스마트폰과 피씨를 생산합니다.
뭐 일 층은 한번 그런 대로 둘러본 것 같고요. 이 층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华为将是广开门。